주님께서 인도해 주심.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. 시편 73장 24절 말씀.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도자로 삼으면 그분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큰 죄인이라도 길을 잃어버릴 필요가 없습니다. 떨고 있는 어떤 순례자도 순결하고 거룩한 빛 가운데서 걸어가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. 비록 길이 너무 좁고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죄가 용납되지 않을지라도 누구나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비록 의심하고 떠는 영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지 않으신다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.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해 주십니다.